오늘 시편 십일 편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시편을 읽어가면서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의 중심 사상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다윗의 중심이 찬양이다, 또는 승리다, 또는 여러 가지 다윗에 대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편을 읽으면서 일 편부터 어제 십 편까지 쭉 이어지는 내용의 핵심은 바로 여호와께 피하는 자의 복입니다. 우리가 볼 때 다윗은 싸움 잘하잖아요. 전쟁에 능하잖아요. 용사잖아요. 왕이고 권능자고 돈도 많고 굉장히 우리가 볼 때 위대한 사람이고, 이 정도면 자기 힘으로 싸우는 게 더 좋을 것 같이 보여요. 그게 더 유리하고 그게 더 맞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다윗도 이 세상 가운데에서 내 힘으로 맞서 싸우는 게 아니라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바로 복이다. 나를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품이 있는 것이 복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편을 읽으면서 계속 반복되어 나오는 주께 피하는다, 주께 피하는 것이 복이다, 주께서 날 받아주신다 라고 하는 표현이 얼마나 중요한 표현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 절정이 오늘 십일 편입니다. 과연 주께 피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고 과연 그것이 왜 나에게 복이 되는지 오늘 십일 편은 아주 자세하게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분명히 다윗은 여호와께 피했어요. 여호와께 피했다는 말은 뭐예요? 문제가 생겼다는 말이죠. 피할 일을 만났다는 말이에요. 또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또 난 잘못한 게 없는데 나를 죽인다고 쫓아오는 사울이 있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사울에게 팔아넘기려고 하고 수많은 대적들은 자기를 맞서 싸워요. 피할 일이 생겨요. 여러분, 이건 당연한 일이에요. 피할 일이 안 생기는 걸 기도하면 그 기도는 응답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문제가 안 생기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무 일도 안 생기게 해주세요. 그런 일은 없어요. 아무 일도 없는 것은 무덤밖에 없어요. 일은 자꾸 생겨요. 자꾸 신경 쓰이는 일이 생기고요. 큰 일도 생기지만 작은 일도 생겨서 우리를 한순간도 가만히 두지 않아요. 그럼 그럴 때 어디로 피할 거냐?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나는 여호와께 피했어요. 그런데 그걸 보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가? 너희, 즉 악인들 또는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가? 내 영혼에게 이르기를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차라리 너 하나님께 피하지 말고 산으로 도망을 가라. 산으로 가라. 여러분, 그 당시에 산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존재입니까? 이스라엘에는 산이라고 할 만한 산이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높은 산악지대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산이라고 해서 봐도 그냥 구릉 정도밖에 안 돼요. 그게 이제 광야고 사막이에요. 그런데 그 정도만 돼도 우리가 볼 때는 저게 무슨 산이야 그러는데 이 사람들이 되게 높은 산이에요. 그러니까 함부로 올라갈 엄두가 안 나는 존재가 산이에요, 이들에게는. 그러니까 산으로 올라가면 웬만하면 안 따라가요. 아이고, 저렇게 높이 올라갔어? 그럼 안 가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시편에서 여호와 나의 요새요, 뭐 나의 산성이요 이런 표현 나오잖아요. 우리가 볼 땐 굉장히 높은 것 같죠? 요새, 산성 별로 높지 않아요. 그런데 그러한 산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기엔 높은 거예요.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야, 차라리 산으로 가는 게 어때? 게다가 산이라고 하는 존재가 뭐냐면 산 속에는 여러 산당들이 있어요. 산당들은 이방 신을 섬기는 바알이나 아세라나 아스다롯을, 아스다롯을 섬기는 각종 이방을 섬기는 산당들이 있는 곳이 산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계룡산에 가면 온갖 잡신이 다 모여 있잖아요. 모든 신은 다 계룡산에 모여 있죠. 이런 식으로 이스라엘도 산이라는 존재는 이방 신의 모든 집합소예요. 그러니까 혹시 산으로 가면 널 도와줄 신이 있을지도 몰라 라고 하는 이야기죠. 현실적으로 보면 여기서 말하는 산이 누구겠어요? 때로는 애굽이고요. 때로는 바벨론이고요. 때로는 앗수르고요. 네 주변에 있는 산처럼 든든한 다른 강대국들에게 좀 의지해봐. 왜 하필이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래? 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믿었던 앗수르에게 북이스라엘 망했고요. 그렇게 믿었던 바벨론에게 남유다가 망했어요. 결국 도둑들에게 내 속을 다 드러내 보여주고 결국 망해버리고 말았어요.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피한다라고 하는 것이 어찌 보면 굉장히 고리타분한 방법, 방법같이 보이고, 아, 이게 정말 맞나? 이게 맨날 교회 가면 여호와께 피하라고 그러는데 시편을 읽으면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러는데 이게 정말 진짜 괜찮은 방법인가? 라고 하는 생각이 우리에게 들어요. 이거 너무 정말 너무 좀 너무 순진한 생각은 아닌가? 내가 때로는 돈으로 좀 피할 필요가 있고 때로는 명성으로 피하고 성공으로 피하고 좀 대단해 보이는 걸로 피해야지, 아, 하나님께 피하는 게 과연 이게 무슨 내게 평안을 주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여호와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나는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다. 여러분, 이 본문에 우리말 표현은 내가라는 주어가 먼저 나오지만 원문은 여호와께라는 말이 먼저 나와요. 가장 먼저 십일 편의 첫 시작이 여호와께 이렇게 시작을 해요. 여호와께 내가 피했는데 왜 너희는 나한테 산으로 가라고 말하냐? 산으로 가서 우리가 뭘 피할 수 있겠냐? 내가 하나님께 피하겠다라는 결단이죠. 자, 그런데 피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이 절이에요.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자, 이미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해졌냐면 악인들이 활을 이미 당기고 있어요. 그 손을 놓기만 하면 활이 날라와서 의인을 죽여요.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이미 활 시위가 당겨져 있다는 거예요. 마음이 바른 자, 즉 이 세상에서 의롭게 살려고 하는 자들은 이 악인들에게는 제거 대상인 거죠. 그래서 어두운 데서 쏘려고 이미 그들이 활시위를 당겨놓고 있다. 악한 사람은 점점 잘 되고 바른 말 하는 사람들은 소리 없이 죽어나가는 것이 이 세상이다라고 하는 다윗의 통탄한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 이미 정의는 사라진 것 같고 이미 하나님의 뜻은 사라진 것 같고 성경대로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비웃으며 사는 일처럼 보이는 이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다윗의 때만이 아니잖아요. 사천 년 전, 오천 년 전만이 아니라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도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지금도 성경대로 말씀대로 살자고 말하면 사람들이 우습게 봐요. 야, 그게 뭐 순진한 이야기지. 너는 애가 그래가지고 되겠냐? 현실을 좀, 좀 인식하라고 각성하라고 사람들 말하잖아요. 현대가 어떤 사회인데 너는 지금 아직도 성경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아직도 하나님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마치 어린아이가 산타를 믿는 것처럼 그렇게 눈을 봐요. 그런데 이러한 사회에, 이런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자, 이 말은 굉장히 절망적인 말이면서 그러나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있는 말이에요. 터가 무너졌다. 이 말이 무슨 말이죠? 터가 무너졌다. 마치 싱크홀처럼 믿고 가던 이 도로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때로 여러분 성수대교가 무너진 것도 이 터가 무너진 거죠. 삼풍백화점이 무너지죠. 여러분 구일일 테러로 세계무역센터가 무너져 버리죠. 내가 믿고 걸어가던 것이 무너지는 이 사회, 정의가 사라지고 불법이 판을 치고 사랑이 없고 공의가 사라지는 이 시대를 지금 시인은 터가 무너지면이라고 말해요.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 대답하시겠습니까? 터가 무너졌어요. 내가 믿고 살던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건강이, 내 사회적 지위가, 내가 믿고 살았던 모든 것이 다 한꺼번에 무너져 버렸어요. 더 이상 기대할 게 없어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의인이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삼 절의 질문과 사 절의 대답 사이에는 아마 긴 침묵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 터가 무너졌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우리는 할 수 없어. 이제 끝이야. 이제 다 끝났어. 라고 하는 수많은 탄식과 한탄이 이 삼 절, 삼 절과 사 절 사이에 있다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건 사 절입니다. 노란색 드시고요. 노란색 드시고 사 절을 표시해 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요. 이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죠? 삼 절에 분명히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그랬잖아요. 과연 의인이 아무리 의인이라고 해도 터가 무너진 이 시대에 뭐 할 수 있겠느냐라고 물었는데 한참의 침묵이 지나고 사 절에서는 그렇다면 의인이 이렇게 하면 되지라고 대답하지 않아요. 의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없다. 그럼 누가 해요? 여호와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아무리 의인도 터가 무너진 세상에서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어디 계세요? 그의 성전에 계신다. 여러분, 이 말은 뭡니까? 그의 성전에 계신다. 그의 성전 누가 지었습니까? 사람이 지었습니다. 사람이 예배합니다. 여러분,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너무나 작고 작은 피조물이 지은 집 한 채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그 성전에 하나님이 와서 계신다는 말은 뭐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미약하고 연약하고 죄 많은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답답한 속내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연약한 삶 가운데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은 그나마 괜찮아요. 성전이 지어지기 전에 하나님 어디 계셨어요? 성막에 계셨잖아요. 성막. 성막이 뭐예요? 텐트예요. 몇 평 되지 않는 텐트, 거기 하나님이 계셔서 그 비좁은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광야를 지나고 그 수많은 험한 길을 함께 걸어오셨어요. 가자고 하면 가고 멈추자고 하면 멈추고 하나님이 그렇게 계셨어요. 텐트 안에서. 왜요? 그의 백성과 함께 거하기 위해서. 즉, 터가 무너졌을 때 의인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계신다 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성전에 계시다는 의미예요. 하늘의 하늘도 그분을 담을 수 없는데 그 작고 작은 성전이 어떻게 하나님을 담아요? 하나님이 자기를 제한하여 우리에게 와주신다는 거죠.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받아주시는 하나님이죠. 그 하나님이 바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시죠. 자, 그러니까 터가 무너졌을, 무너졌을 때 의인이 할 수 있는 것은 없지만 여호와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신다, 우리를 도와주신다, 우리에게 다가와 주신다, 성전에 나와서 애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들어주신다. 그런데 그분은 또 어떤 분이냐면 바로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여기까지 노란색 다 쳐보세요. 하늘에, 하늘에 뭐가 있어요? 여호와의 보좌가 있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은 누구신가? 우리와 차원이 다른 분이다. 하나님은 이 땅에 계신 분이 아니라 저 하늘에 보좌가 있다. 즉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시고 하나님은 이 땅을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합니까? 터가 무너져서 의인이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그러나 그러면 어때? 라고 하는 거죠. 터가 무너졌으면 어때? 그 터를 받치고 있는 분은 너희가 아닌데, 무너진 터를 그래도 붙잡고 그 터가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은 누구냐? 하늘에 보좌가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과 사 절 사이에 그 긴 침묵에 대한 대답은 뭐냐? 의인이 무엇을 하랴에 대한 대답은 의인이 아니다라는 거죠. 바로 여호와께서. 왜? 의인이 여호와께 피했기 때문에 그 여호와께서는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다. 그럼 그는 무엇을 하시나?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신다. 즉 하나님은 인생에게서 눈을 떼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의인을 지켜보시고 그들을 보호하신다. 그래서 마치 우리 생각에는 터가 무너져버린 것 같은 이 세상, 기대할 것이 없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지켜보시고 도와주신다. 여기서 말하는 감찰하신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요, 원문을 보면 뜻이 시험하신다는 뜻이에요. 시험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의인을 시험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지금도 터가 무너진 이 현실이 뭐냐? 여호와가 우리를 시험하신다. 왜 시험하실까요? 우리를 믿으시니까. 이 어려움과 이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켜나가는 우리를 하나님은 바라보시고 그것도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당하는 어려움은 징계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날 버리신 게 아니고요, 이 터가 무너진 것이 또 하나의 시험이고 이 시험을 이겨내면 더욱더 하나님은 우리를 인정하시고 우리를 더욱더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귀한 사람으로 사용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그렇죠. 악인, 폭력을 좋아하는 자, 이 땅에 무너진 터 위에 좋아하는 자들, 껄껄 우는 자들, 하나님은 마음에 미워하신다. 그리고 의인을 감찰하시고 때로는 의인을 시험하시나 그들을 지켜주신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육 절에 재미있는 표현이 나와요. 육 절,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그랬어요. 그물을 던진다. 이게 누가 하는 거죠? 어부죠. 우리가 배웠죠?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할 때 어부는 무엇입니까? 심판자라고 했죠. 어부는 심판자의 모습이다. 구약에서 어부는 그물을 던지는 건 심판자다. 바로 악인에게 그물을 던진다, 심판하신다는 말이죠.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그러면서 여호와께 피해야 되는 이유, 의인으로 살아야 되는 이유, 끝까지 이 터가 무너진 세상에서 그러나 의인으로 살아가는 걸 포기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칠 절에 나옵니다. 노란색 드시고 표시해 봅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이것이 인생의 결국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의로우시기 때문에 의로운 일을 좋아하신다. 그래서 의인을 하나님은 찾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를 찾는 것보다 더 간절하게 여호와는 의인을 찾고 계신다. 그다음 의인은 누구입니까? 여호와께 피하는 자입니다. 자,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정직한 자가 뭐예요? 나의 약함을 고백하는 자죠. 주님, 저는 피할 곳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나에게 산으로 피하라고 말하는데 주님, 산은 나에게 피할 곳이 아닙니다. 내게 피할 곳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새로운 힘을 주세요. 희망을 주세요. 소망을 주세요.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라고 내게 아무것도 없음을, 이미 터가 무너져 버렸음을 고백하는 정직한 자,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은 그의 얼굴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의 얼굴의 도우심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참 우리의 주님이신 하나님을 만날 방법이 뭐냐? 바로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요, 그것이 복이 되는 것이죠. 다시 한번 다윗은 진정한 행복이 어디 있는가를 노래하는 거예요. 나의 약함을 인정하고 나의 부족함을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아뢰면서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다가와 주시기도 하고 그분은 전능하기도 하셔서 우리의 문제 가운데 온전한 해결책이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정말 터가 무너지는 것 같은 답답함과 안타까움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믿었던, 정말 믿었던 나의 완전히 내 편인 것 같은, 그렇게 될 줄 알았던 많은 것들이 무너지는 세상 가운데에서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이 질문 가운데 우리의 대답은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여호와께서 전능자시다. 그분에게 피하는 자는 산다. 그분에게 피하는 자는 받아주신다. 그분에게 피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것이 우리의 대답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터가 무너진 것 같은 이 세상, 불법이 판을 치고 공의가 사라지고 믿음이 비웃음을 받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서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주님, 이 진부해 보이는 말이, 이 순진해 보이는 말이 우리가 따라야 할 믿음의 방향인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 다시 한번 이 시편 십일 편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우리는 어디로 피하고 있습니까? 우리 인생을 바라보시는 분, 감찰하시는 분, 때로는 시험하시나 다시 우리를 믿어주시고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오직 한 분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피하게 하시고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는 참된 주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또한 저 하늘에 보좌하 계신 전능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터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간절히 기도 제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하나님의 편에 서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응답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